지난번에 2020년 콜옵 출시 관련해서 월드 워 2 이야기 살짝 꺼냈고 또 지난주 스트리밍도 했었는데요. 월드 워 2의 스토리는 대체로 이렇습니다. 2차 세계대전의 포화 속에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며 작전을 진행해야 한다는 소신을 가진 상관 1과 인명피해가 다소 나더라도 반드시 임무를 완수해야 한다는 소신을 가진 상관 2의 사이에서 어떤 길을 걸어야 할지 선택해야 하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선 대체로 상관 2를 맡은 피어슨이란 캐릭터를 거의 강박관념, 광기에 가까울 정도로 임무 수행에 몰두하도록 설정했고 이 때문에 주인공 데니얼스를 포함하여 부하들이 진짜 개고생하죠. 개고생 정도도 아니고 진짜 거의 죽을 뻔합니다. 게임 내 묘사를 보면 그래도 결국 살아남았잖아 라고 넘어갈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때문에 데니얼스와 그 동료들은 주로 피어슨보다는 상관 1의 역할을 맡은 터너를 더 믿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터너는 임무도 중요시하지만 그만큼 부하들의 목숨도 아끼는 상관이니까요. 실제로도 터너보다 피어슨이 더 부정적으로 묘사되지만 터너도 늘 긍정적으로 묘사되진 않습니다. 독일 아헨 지역의 주요 거점인 호텔 건물을 두고 독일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데 문제는 그 건물 지하에 민간인들이 숨어 있었다는 거죠. 독일군이 다시 호텔을 차지하려고 몰려올 게 뻔했기 때문에 이 민간인들이 그 후의 전투에 휘말릴 걸 염려한 터너는 이들을 호텔에서 탈출시키기로 합니다. 문제는 안전한 곳으로 호위까지 시키려 했던 것이죠. 애초에 이들이 수행할 임무는 호텔 점령이었습니다. 하지만 터너 말대로 거리의 적들을 처리하며 사람들을 탈출시키면 적의 공격을 더 받기 쉬워집니다. 단순 전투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죠. 임무에 사활을 거는 성향의 피어슨은 당연히 호텔 점령에 온 힘을 쏟아야 한다며 반대하고 심지어 피어슨에게 곧잘 갈굼받는 저스맨조차도 차라리 민간인들에게 트럭까지만 제공하고 그 후로는 알아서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더 낫다고 건의합니다. 터너는 이 지역의 승기는 우리들에게 있다며 민간인 호위를 밀어붙이지만 결국 그 와중에 민간인 중 한 명이 사망하고 맙니다. 보다 못한 피어슨은 터너의 지시를 어기고 독단으로 민간인들더러 알아서 빠져나가라며 보내죠. 전체적으로 피어슨을 더 부정적으로 묘사한 월드워2였지만 제가 생각해봐도 이 미션에선 터너가 인명을 중시하려다 보니 무리수를 뒀고 민간인과 자신의 부하들을 오히려 더 위험에 빠뜨렸다고 보입니다. 의도는 좋았지만 좋은 의도가 늘 성공하진 않죠. 후에 피어슨이 터너에게 말했던 우리는 모두 기계의 부품이다. 달성해야 할 임무를 놔두고 개별적으로 행동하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며 부르짖었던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정말 터너의 계획을 밀고 갔으면 민간인을 호위하느라 표적이 된 주인공 일행은 물론 주인공 일행이 보호하던 민간인들도 더 위험해졌을지 모릅니다. 임무는 당연히 실패했겠죠. 이렇듯 월드워2는 어느 한 가지 관점만 옹호하진 않습니다. 달성해야 할 임무, 지켜야 할 인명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 한마디로 딱 잘라 판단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물론 인명도 지키고 임무도 달성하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인명을 지키려고 임무에 실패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임무 실패로 인해 만약 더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한다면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주인공은 이런 두 상관 사이에서 어떤 길을 선택할까요? 그건 콜 오브 듀티 월드 워 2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슬레지해머의 마지막 메인 개발 콜 오브 듀티가 될지도 모르는 월드 워 2에서 말이죠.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